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스타트! 더블 4 6 My turn. 7 9 My turn. 6 9 My turn. 9 7 찬스 카드! My turn. 더블 2 더블 6
놀이기구 건설.
9
찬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4 좋아! 7 My turn. 3
찬스!
7
화이트.
실패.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독점이에요. 9
독점이에요.
My turn. 7 7
찬스!
My turn. 9 7. My turn. 7.
찬스! 지역을 선택하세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7. My turn. 7. 아.
지역을 인수했어요. 놀이기구 건설.
8. My turn. 4. 11. 찬스 카드. My turn. 8. 8. 독점이에요. My turn. 11. 7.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놀이기구 건설.
Nice! 7. My turn. 더블 2.
놀이기구를 건설했어요.
My turn. 8. 6. My turn. 11. 3. My turn. 6.
놀이기구 건설.
8. My turn.
4. 득점 통행료 2배. 7.
White.
성공!
Red.
실패. My turn. 6. 트리플 득점 8점.
통행료 2배. 아짜짜, 승리!